너네들에게 판타스틱한 동기를 부여해주겠어요. 살인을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강력한 동기를.
너가 여기서 사이좋게 지내라며 사이좋게 지내고 있잖아. 아니, 동료들과 함께 테러리스트들을 사살했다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그들을 그대로 풀어줄 순 없었어. 어, 어, 그래. 뭐, 그럴 순 있는데. 어차피 내부 상황은 나와 백업팀 몇 명, 협조 중인 군인 몇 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은폐가 가능했거든. 어... 그리고 긴급 상황에서의 판단은 각자에게 맡긴다는 방침도 있었고. 그건 이상하지. 또 하나의 아버지나 다름없던 사람이었다며. 근데 그런 사람을 자기 손으로 그렇게 쉽게? 나 역시 괴로웠지만 그게 옳은 선택이었어. 그 정도로 상황이 절박했었다는 거야. 넌 아마 모르겠지. 어, 모를지도 몰라. 하지만 뭐 그건 아니야. 소리와 지가 소중한 사람을 그렇게 손쉽게 버리다니 그건 어쩔 수 없는 경우라는 게 있는 거야. 넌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적어도 나란 인간은 그렇게 이루어져 있어. 봐, 결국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경고했잖아. 결국 내 모든 걸 알게 되면 사람들은 날 경멸하게 되지. 아니야, 그렇진, 그, 그렇진, 무슨 그렇지는이야. 넌 지금 경멸하고 있는 게 내가 봐도 딱 보이는구만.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없어. 적어도 난 그 사건에 대해 후회가 없으니까. 그들은 죽었지만 그 희생 덕분에 악질 테러리스트들 역시 사라졌어. 미래 역시 모를 수많은 재난으로부터 시민들을 안전하게 구해낸 거야. 어... 논리상으론 맞을지 몰라도 다수를 구하기 위해 소수를 희생했다. 하지만 뭐 사회의 질서지 그게 뭐 법이라고 해야 되나? 소수를 버리는 건. 인간의 정의라는 것은 단 한치도 찾아볼 수 없었다. 결국 너도 날 그런 식으로 보게 되는 거구나. 상관없어. 신경 쓰지 않아. 마에다, 그래도 짧은 순간이나마 네가 날 친구라고 생각해줄 수 있어서 기뻤어. 그럼 난 다시 조사하러 가볼게. 아니야! 아니야, 난 널 지금도 친구라고 생각해! 그 모습에 난 그를 불러세우지도 말을 걸지도 못했다. 야, 그니까 경솔한 행동하지 말라고! 그를 이 이상 친구로서 받아들일 수 있을까? 발걸음을 옮기기로 했다. 기록이 갱신된 거 말고 저기 치, 친구 그 스, 스킬 그, 그 <laughs> 언제 줘! 스킬!
교내방송입니다. 열 시야 처자.
그 빡, 빡치는구만. 이 뽑기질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지? 언제쯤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걸까? 아니, 안 돼. 신경 날카로워져봤자 좋을 건 없어. 긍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믿자. 그렇게 하면 반드시 탈출할 수 있을 거야. 오늘은 이만 자자. 정말 자? 알았어, 잘게. 생각에 잠겼다. 모노쿠마의 정체란 뭘까? 모든 게 알 수 없다. 진실을 알고 싶었다. 생각 끝에 내 의식은 수면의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아침이야. 일어나.
오늘로 벌써 삼 일째다. 서서히 불안해지지만 조사를 계속하는 수밖에 없어. 위했어요. 누가 왔나? 누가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하니? 뉘세요. 나가요. 누세요. 어? 킨조? 대박이야, 무슨 일이야? 이렇게 아침부터. 좋은 아침 마에다. 아침부터 미안한데 지금 당장 식당으로 와줄 수 있어? 뭐 아침밥 먹어야 되니까 상관없긴 한데 혹시 뭔가 발견한 거라도 있니? 글쎄, 발견이라기보단 그냥 정기회의 같은 거야. 아무튼 와줘. 난 다른 애들도 부르러 갈게. 어, 어, 어. 뭐야? 정기회의? 하긴 벌써 삼 일째인데 다들 불안해하긴 하겠지. 일단 킨조 말대로 식당으로 가보자. 오전. 음악이 <laughs> 방금 심각했는데 갑자기 활발해졌어. 조사를 해도 얻을 건 없는 것 같군. 어. 식당으로 와달라고? 오전에 뭐 얻을 거 없어? 메달 없어? 진짜 없어? 나 이대로 끝인데 그럼. 메달이, 메달이 이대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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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인 거야? 나, 나 킨조한테 줄 거 없는데. 저기, 저기 킨조. 나 메달이 없거든. 저기. 잠겼어. 저기! 저기! 응. 아직 오지 않았던 몇몇 애들도 전부 도착하여 식당에 전원이 모였다. 어차피 메달 없어 보이기도 하고.
이제 모두 모였군. 저기, 왜 아침부터 우리들을 부른 거야? 난 조금 더 자고 싶었는데. 어, 알았다. 드디어 탈출할 단서를 찾아낸 거구만. 뭐? 진짜야? 드디어 나갈 수 있는 거야? 미안하지만 그런 건 아니야. 탈출할 단서는커녕 우리의 상황조차 제대로 알 수 없었어. 그게 뭐야? 벌써 삼 일이나 지났다고. 언제까지 우리들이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돼? 그럼 니도 찾든가. 그걸 위해서 너희들을 부른 거야. 희가 말마따나 벌써 삼 일째야. 흩어져서 조사하는 건 잠시 멈추고 중간 보고를 하자는 거지. 중간 보고라고는 해도 딱히 중요한 걸 찾은 것도 없는 걸. 물론 단서를 찾는 게 중요하겠지만 그 전에 일단 다시 한번 상황을 정리해보자. 이제 첫날의 혼란도 사라질 때가 됐으니까. 너희들이 그동안 조사하면서 뭔가 걸리는 점이나 이상했던 거 있었어? 어? 모든 상황 자체가 다 이상한데? 확실히 첫날에 비해 의아한 점이 더 생기긴 했어요. 제가 가장 먼저 생각한 건 이곳이 희망봉 학원이라면 왜 다른 학생들과 선생님은 없냐 이거죠. 그래, 희망봉 학원은 엄연한 공공장소. 이렇게 넓은 곳에 우리밖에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역시 모노쿠마가 거짓말한 거 아닐까? 우리들에게 괜히 이상한 생각 심어주려고. 아니, 아마 여긴 희망봉 학원이 맞을 거야. 잊었어? 그때 메카루가 가져온 안내 책자를. 하, 하긴 우리가 있는 이곳과 완벽히 구조가 일치했지. 잠깐만, 그 안내 책자도 가짜일 가능성이 있잖아. 애초에 희망봉 학원 구조 따위 알게 뭐야. 안내 책자만 조작하면 이곳과 완전 똑같이 만들 수 있다고. 듣고 보니 그렇, 그것도 그렇구만. 아니, 그 안내 책자는 진짜야. 단언할 수 있어. 뭐? 어떻게? 난 이 일이 벌어지기 전에 그 안내 책자를 본 적이 있거든. 우리가 처음 만난 현관홀 있지? 난 그때 가장 먼저 도착해서 학교를 둘러보고 있었는데 안쪽 책장에 꽂혀있던 걸 잠깐 봤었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지금 이 안내 책자와 완전 똑같은 책자였어. 그럼 여기에 우리밖에 없는 이유는 장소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기 때문이란 건가요? 우리가 모르는 뭔가라니? 대체 어떤 일이 벌어져야 학교 전체에 우리 빼고 아무도 없게 되는 건데? 혹시 모노쿠마 그 녀석이 다 없앤 거 아닐까? 없애? 사람을? 그치만 너희도 봤잖아. 감시카메라에 달린 기관총. 그런 게 학교 전체에 깔려있으니 학교 내부인들 따위 순식간에. 잠깐, 무서운 얘기하지 마. 안 그래도 불안한데.
멍청아, 요즘 학교에 감시카메라엔 기관총이 달려있나 보지? 우리가 처음 학교에 들어왔을 땐 기관총은커녕 카메라도 없었어. 모노쿠마가 벌인 이 짓은 적어도 우리가 기절한 후에 일어났다는 거야. 야, 그 삼십 분 동안에 기관총이랑 감시카메라를 다 설치했다는 거야? 대단한데, 스고이요? 우리가 기절한 그 짧은 시간에 전교생이 사라질 만한 일이 일어났다는 건가? 아니, 말이 안 된대. 우린 길어봐야 한 시간 정도 기절해 있었을 텐데. 그것도 그렇고 어째 학교 분위기도 좀 다르지 않아? 내가 교문을 들어설 때만 해도 학교 내부가 절대 이런 기분 나쁜 분위기는 아니었어. 아, 진짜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짜증나게! 게다가 모노쿠마란 녀석은 대체 누구지? 만약 아까 말한 게 사실이라고 해도 그런 짓을 벌일 만한 놈은 흔치 않을 텐데.
웬만한 미친 범죄자도 이런 스케일은 뽑아내기 힘들죠. 어쩐지 얘기할수록 점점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
그렇지만 어떡해. 지금 상황으로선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길이 없고 모노쿠마의 정체도 모르겠고 조사하는 수밖에 없잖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안 되나? 가령 바깥에서 구하러 와준다거나. 마, 맞아. 우리들 전부 학교로 떠난 후 며칠이나 연락이 두절됐잖아. 슬슬 실종 신고가 들어가서 수색에 나서지 않았을까? 누가? 누구긴 우리 부모님들이나 학교 측이나 경찰이나.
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뭐야, 웃는 게 왜 저래.
아, 나왔다! 쯧쯧, 안 됐지만 그 누구도 이 희망봉 학원에 간섭할 수 없답니다. 몇 번을 말해. 괜한 기대 갖지 말고 그냥 여기 룰대로 살라니까.
무슨 용건으로 나타났지?
아니, 그냥 감시카메라 영상으로 너네들이 대화하는 걸 듣고 있었는데 너무 답답해서 그만. 시, 시끄러워. 네가 뭐라든 우린 꼭 여기서 나갈 거야. 나가? 어딜 나가? 밖에 나가고 싶어? 아니, 나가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줬는데 뭘 그렇게 힘들게 나가려고 그런데? 졸업을 설명해줬잖아. 까먹었어. 다시 설명해줄까?
졸업 룰이라면...
졸업! 그렇게 여기서 나가고 싶으면 남을 죽이면 된다니까. 이 간단한 걸 못해서 난리니?
누가 그딴 짓을 할 것 같아? 맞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꺼져버려! 됐고, 모노쿠마. 넌 대체 누구야? 누가 조종하고 있는 거지?
모노쿠마는 모노쿠마. 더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노쿠마랍니다.
뭐라는 거야, 이 새끼야! 제대로 대답 안 해?
실은 말이야, 난 너네들이 하루만 지나도 살인을 할 줄 알았거든. 근데 삼 일이나 아무도 죽지 않았어. 익스트림한 전개를 기다렸던 나로선 좀 쇼크. 내 딴에는 살인에 필요한 모든 상황을 갖췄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왜 살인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 그러다가 아까 문득 명탐정이 등장하는 만화책을 읽고 번뜩 떠올랐죠. 이런 미스테리 상황에서 살인이 일어날 또 한 가지의 이유. 그건 바로 동기야. 동기부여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잠잠한 거로구나. 그러므로 지금부터 너네들에게 판타스틱한 동기를 부여해주겠어요. 살인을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강력한 동기를.
너가 여기서 사이좋게 지내라며 사이좋게 지내고 있잖아. <laughs> 굳이 그래야 돼?
또, 동기, 또 무슨 이상한 짓을 하시려고요? 학교 일 층 시청각실 있지? 내가 거기다가 중대한 디브이디를 준비해놨어. 꼭 가서 봐주길 바래.
우와, 완전 수상해. 한 가지 묻자, 모노쿠마. 대체 우리들에게 이러는 이유가 뭐지? 우리에게 뭘 시키고 싶은 거야? 어이씨, 무서워.
절망. 그것뿐이야. 교칙에도 써있었지. 학교를 조사하는 건 자유야. 뭐, 단서가 있을지 없을지는 나도 모르지만 열심히 노력해봐. 너네들이 진실을 파헤치며 아둥바둥하는 걸 구경하는 것도 재밌거든. 그럼 열심히 해봐. 뿅.
아이, 또 사라졌어. 조사하는 건 자유다. 아주 대놓고 말해주시는군. 좋다 이거야.
그, 그나저나 디브이디라니 뭘 말하는 거지?
분명 동기라고 그랬지? 내가 갔다 와볼게. 아니, 저, <laughs> 유키구나. <laughs> 내가 갔다 와볼게. 문짝에서 제일 가깝기도 하고. 괜찮겠어? 함정이나 그런 거 아닐까? 모르겠어. 하지만 누군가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해. 조심해. 뭔가 확인, 뭔지 확인되면 우리도 뒤따라갈게. 알았어. 있구요. 아, 또 이씨, 나름 주인공이라고 쓸데없이 나서기는. 모노쿠마가 동기랍시고 준비한 디브이디 대체 뭘까? 괜히 호기심이 생긴다. 그와 동시에 왜일까? 가슴속에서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심장이 고동치는 것이 느껴졌다. 좌우지간 다른 곳에 들르지 말고 곧장 시청각실로 가보자. 싫은데! <laughs> 아, 갈 수밖에 없잖아. 반대편이었지? <clears throat> 모노쿠마가 무슨 영상이 있다 그랬는데 못 보던 상자가 있다. 응? 이게 모노쿠마가 말한 디브이디인가? 목 아파. 어떡하지? 뭔가 있긴 있으니 애들에게 알려줘야 되겠는데 하지만 이 수상한 상자는 확실히 의심스럽긴 해. 의심스럽기 때문에 더욱 내용물에 호기심이 생기는 디브이디. 애들에게 말하기 전에 먼저 내용물을 확인해봐도 상관없겠지. 상자 안에는 우리들의 머릿수와 동일한 디브이디들이 쌓여있다. 디브이디에도 우리들 개인의 이름이 적혀있다. 모노쿠마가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게 대체 뭐지? 내 이름이 쓰여있는 디브이디. 뭔지 구경만 해보자. 넌 하지 말았어야 했어. 영상 재생기에 디브이디를 투입하자 잠시 뒤 모니터에, 모니터에 화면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응? 라이브. 어? 집? 우리 집이잖아. 어, 어, 어. 이 소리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우씨. 뭐야, 당신들. 엄마! 오까상! 여보! 당신들 대체! 오! 펑, 펑! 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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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쾅, 쾅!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괜찮아, 마에다? 네가 하도 안 오길래 모두들 시청각실로 가보자고 해서 지, 지금 다들 오고 있어.
보지마, 얘들아. 보지마. 나가야 돼. 여기서 나가야 돼. 거짓말하게 가봐야 돼! 정신 차려! 이러면서 이제 유일한 친구가 빰따구를 쫙 하면서 해줘야 또 우정이 싹 트고 그러지. 웬 소란이야? 바깥까지 다 들려서 시끄럽거든? 어어어어.
킨조가 날 붙잡고 그 뒤 몇 분이 지나서야 난 겨우 조금이나마 이성을 되찾을 수 있었다. 어느새 전원이 시청각실에 모여 있었고 모두 날 이상하다는 눈으로 쳐다보고 있었다. 난 더 이상 기력이 사라져 그들에게 조용히 상자 안을 가리켰고 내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이해했는지 다른 애들은 각자 자신의 이름이 쓰인 디브이디를 모니터로 보기 시작했다. 아니, 넌 잘못됐어. 저거를 왜 가리켜. 그냥, 그냥 좀 더 추스린 후에 이런 게 적혀 있었어. 이러고 애들아 못 보게 해야지. 그럼 다른 애들도 당연히 저런 패닉 상태에 빠질 거 아니야. 봐봐. <laughs> 봐봐. 내 이럴 줄 알았어. 뭐 이거 가지고 한 개야? 야, 너 뭘 말하는 거야? 야! 이 자식아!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이 자식이. 그것은 한순간이었다. 나가는 방법은 살인. 간단 명료한 그 한마디에 우리들 모두 첫날 체육관에와, 체육관에와, 음, 바깥 상황도 모른다. 사건의 심각성이 깊이 전해지지 않았던 거다. 나가게 될 아주 작은 동기가 생겼다는 하나만으로 서서히 진짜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한 것이다. 이 녀석들은 나가기 위해 누군가를 죽일지도 몰라. 그래도 며칠간 함께 지냈으니 그럴 일은 없겠지. 그런 물렁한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조차 믿을 수 없다. 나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자, 잠깐, 다들 진정해라. 이거야말로 모노쿠마가 노리는 게 아니겠어? 그, 그, 그 녀석은 우리가 살인을 하길 바라고 있어. 우리가 지금 서로를 의심하는 건 모노쿠마 손에 놀아나는 꼴이. 정말이냐? 정말 서로 의심하지 않아도 된다고? 야! 삼 일이나 학교를 뒤졌는데 탈출은커녕 단서도 못 찾았잖아! 이러다 진짜 사람 한 명 뒤지는 거 아니겠냐고! 소나! 바카라! 더 이상의 착한 척은 그만둬. 내가 말했지. 살인 예비자들과 목숨이 노출된 상황에서 히히덕거리게 생겼냐고. 이제 상황은 극한이야. 지금 당장 피바람이 불어도 이상할 것 없는 상황이라고.
우리들 중에 살인이 할 사람이 그럴 리가 없어?
그래요. 다들 냉정해져봐요. 이 영상은 범인인 모노쿠마 씨가 준비한 거잖아요. 곧이곧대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그, 그래. 아마 영상은 조작된 걸 거야. 이렇게 황당무계한 일이 일어날 리도 없고 일어난다고 해도 경찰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다. 그럼 모노쿠마 새끼가 우리들에게 살인을 시키기 위해 이딴 영상을 만들었다는 거야? 욕은 좋지 않아? 어떻게 생각해 넌? 영상의 조작이라 불가능하진 않지만.
<laughs> 맞아. 부, 분명 그렇겠지? 그러니까 다들 긴장 풀고.
그렇게 말해놓고 뒤통수 치려는 건 아니야? 뭐! 야메로! 곤나 타타카이와 뭐 야메롱다! 타이라의 말을 마지막으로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서로를 믿으라고 아무리 말을 해봐도 이미 마음속 어딘가에선 타인을 의심하는 마음이 뿌리 내려져 있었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우리들은 서로를 먼 안지 고작 삼 일밖에 지나지 않았다. 그런데 바깥에 큰일이 생겨서 당장 나가야만 한다면? 그것도 나처럼 가족이 연관됐다면? 다들 지친 것 같아. 일단 모두 각자 방에 들어가서 쉬기로 하자.
다들 절대 이상한 마음을 가, 먹지 말아라.
모노쿠마에게 놀아나선 안 돼.
허. 그래, 설마 누가 진짜 살인을 하겠어? <laughs>
하겠지. 원래 중재 역할을 하던 킨조조차 속 쇼크였는지 우리들은 그저 맥없이 뿔뿔이 흩어지기로 했다. 야. 오후. 야, 나 선물 줄 거 없는데. <laughs> 나 선물 줄 거 없는데.